아, 진짜 모르겠어. 이거 어떡해.
강남아.
누구세요?
안녕, 나는 요정 늘품이라고 해. 무슨 고민이 있나 보구나. 나는 너의 고민을 해결해주기 위해서 램프에서 도망쳐 나왔어. 그러니까 나한테 고민을 얘기해줘. 그럼 내가 너의 고민을 해결해줄게.
정말? 정말이지? 나 지금 강남대학교 수시 전형에 대해 찾아보고 있는데 잘 모르겠어. 강남대학교 수시 전형에 대해 나한테 알려줘.
강남대학교 수시 전형엔 크게 학생부 교과 전형과 학생부 종합 전형이 있어. 그럼 우선 먼저 학생부 교과 전형부터 알아보자고. 학생부 교과 전형은 교과 성적만을 가지고 평가하는 전형이야. 그래서 교과 성적 반영 비율이 백 퍼센트나 되지. 면접이나 자기소개서는 준비할 필요가 없다고.
진짜? 그러면 교과 성적 반영은 어떻게 되는지 알려줄 수도 있어?
아, 교과 성적 반영 방법이 궁금하구나. 교과 성적은 일 학년부터 삼 학년까지 백 퍼센트가 반영이 돼. 인문, 사회, 예체능 계열이라면 국어, 수학, 영어, 사회 과목을, 자연 계열이라면 국어, 수학, 영어, 과학의 전 과목을 반영하지.
아, 그렇구나. 나는 또 관심 있는 게 있어. 나는 학생부 종합 전형에도 관심이 있는데 또 알려줄 수 있을까?
그럼 그럼 당연한걸? 우선 학생부 종합전형엔 서류 면접 전형과 학생부 전형이 있다는 건 강남이 너도 알고 있지?
응, 응. 근데 서류 면접 전형이랑 학생부 전형이 너무 헷갈려.
걱정 마, 내가 있잖아. 우선 서류 면접 전형을 살펴보자. 일 단계에서는 서류 평가가 백 퍼센트로 이루어지지. 이때 평가 서류는 무엇이 있을까?
학교생활 기록부와 자기소개서 맞지?
딩동댕동! 맞았어. 학교생활 기록부와 자기소개서의 평가가 백 퍼센트 이루어지고 사 배수로 선발되지. 그리고 이 단계에서는 일 단계에서 서류평가 되었던 것을 육십 퍼센트, 면접을 사십 퍼센트 비율로 반영하게 돼. 학생부 전형의 경우에는 서류평가만 백 퍼센트 이루어져. 어때? 이해가 좀 되었어?
응, 응. 늘품아, 정말 고마워. 그런데 말이야, 학생부 종합전형에는 저 두 가지가 다야?
아니, 아니. 학생부 종합전형은 서류 면접 전형과 학생부 전형 외에도 기초생활 수급자 및 차상위 계층 전형, 국가보훈 대상자 전형, 농어촌 학생 전형, 만학도 전형, 특성화 고교 졸업자 전형, 장애인 등 대상자 전형이 있어.
늘품아, 정말 정말 고마워. 네 덕분에 강남대학교 수시 전형은 내 머릿속에 쏙쏙 정리되었어.
그렇다면 정말 다행이야, 강남아.
이제 너의 고민을 해결해 주었으니 나의 임무는 끝인걸? 다음에도 또 내 도움이 필요해 보일 때 찾아오도록 할게. 그럼 강남아 안녕!
늘품아, 네 덕분에 나는 어떤 수시 전형을 쓰면 좋을지 고민이 해결되었어. 나 꼭 강남대학교에 합격할 수 있게 너도 응원해줄 거지?
와 학생부 전형 외에도 끼야
어, 강남대학교 <laughs> 수시 전형에 대해 알려줘.
해결해 주었으니 나의 임무
학생부 종합 전형에 <laughs> 틀렸다. 학생부 전형.
맞아.
학생부 전형이지.
수시 전형인 강남대학교 수시 전형.